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3월 30일 목요일 새벽 만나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오늘과 내일 이렇게 이틀 동안은 잠시 잠언의 말씀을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4월 1일부터 다시 사무엘상 16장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잠언 1장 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낄지라도 따르지 말라. 그들이 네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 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스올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들같이 통으로 삼키자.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너는 우리와 함께 제비를 뽑고 우리가 함께 전대 하나만 두자 할지라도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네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대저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데 빠름이니라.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면 헛일이겠거늘 그들이 가만히 엎드림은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림은 자기의 생명을 해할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있어서 필요한 것들이 참 많죠. 또 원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저뿐만 아니겠죠. 또 특히 믿음의 사람들, 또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얻기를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들은 돈을 얻기를 원하고 어떤 사람은 부귀를 얻기를 원하겠죠. 또 권력을 얻기를 원하는 사람도 있고 이 세상에서의 어떤 성공을 얻기를 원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러나 정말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만약에 가장 얻기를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아마 지혜가 아닐까, 지혜를 얻기를 원한다고 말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솔로몬의 예화죠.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그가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립니다. 1000번제, 그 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 앞에 그가 경외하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으로 정말 자신의 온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을 예배했던 것이죠. 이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은 너무 기분이 좋으셨습니다. 너무 기쁘셨습니다. 그래서 그 솔로몬에게 무엇이라도 해주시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물으시죠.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말했을 때 솔로몬은 부나 귀를 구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합니다. 그 지혜를 구하는 그 동기가 참 멋있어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하나님의 백성 양들을 잘 다스릴 수 있기 위해서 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거기에 더 감동이 되셨습니다. 네가 부와 귀를 구하지 않고 지혜를 구했으므로 내가 네가 구하지 않은 부와 귀도 너에게 주겠다. 그러면서 솔로몬은 그 솔로몬 이전과 이후에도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사람이 되죠. 여러분, 이 이야기로 인해서 우리는 솔로몬과 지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로 우리는 생각합니다. 즉 솔로몬 하면 지혜가 생각나고 지혜 하면 솔로몬이 생각나죠. 특별히 오늘 잠언의 말씀은 그 솔로몬의 지혜를 기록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이 지혜를 얻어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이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솔로몬이 그거에 대해서 아주 핵심적인 말씀을 하죠. 잠언은 솔로몬이 왕으로 있을 때 일종의 그 왕궁에서 자녀들 또는 신하들을 교육하기 위한 일종의 자녀 양육 지침서라고 할까요? 그런 책이었습니다.
그 자녀 양육에 있어서 핵심은 바로 무엇이었을까요? 지혜였죠. 오늘 본문 2절에서 9절까지 핵심적인 용어가 나오는데 지혜입니다. 2절에서 9절까지 여러 가지 단어가 나옵니다. 지혜라는 단어도 나오고요. 훈계라는 단어도 나오고 명철이라는 단어도 나오고요. 또 사실은 지식이라는 단어도 나오고요. 이것이 다 지혜와 같은 의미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즉 잠언에서 이 지혜를 다른 용어로 쓰는데요. 지식이라는 용어로도 쓰고 또 명철, 또 오늘은 유독 훈계라는 단어로 많이 나오는데 이 훈계는 교훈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지혜가 핵심인 것을 볼 수 있죠. 솔로몬의 잠언 목적이 무엇이냐? 솔로몬이 이 잠언을 기록한 목적을 오늘 본문 서론에서 설명하고 있죠. 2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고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는 것, 그리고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고요. 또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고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다. 자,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지혜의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유익과 목적을 가지고 이 지혜 잠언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것만큼 중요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지혜는 너무나 귀하고 소중합니다. 그렇다면 이 지혜의 필요성 때문에 이 잠언을 기록하는데 솔로몬은 이 지혜가 어떻게 얻어지고 어떻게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 근본, 베이스, 원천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우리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다른 말로 하면 이 지식과 지혜는 같은 말로 쓰이는데 다른 구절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도 말합니다. 본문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말했는데 사실은 지혜와 지식은 잠언에서는 거의 같은 의미로 쓰이고 있죠. 그래서 지식과 지혜의 근본은 어디에서 오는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데서 오는 것입니다. 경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죠. 즉 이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두려워하는 것에서 또 경외할 때 하나님을 의식하게 되죠. 즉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데서 나오는 모든 지혜와 지식은 지혜와 지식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오히려 남을 해치고 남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지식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오히려 지식과 지혜가 다른 사람을 해치고 다른 사람을 어렵게 만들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지식과 지혜라면 이것은 없는 게 나은 거죠. 그러나 정말 지혜와 지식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고 회복시키는 그 지식과 지혜가 되기 위해서는 그것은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부터 출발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식하는 데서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혜를 얻기 원하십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놀라운 지혜와 지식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부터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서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나님을 의식하게 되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자녀들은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게 되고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되고 지식을 얻게 되어서 그것을 통해서 온전한 지혜와 지식, 그것을 통해서 사람을 살리고 회복시키는 그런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 참 많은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세상의 지식과 또 지혜를 얻기 위해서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노력하죠. 그러나 만약에 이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의식하는 마음이 없다면 이 지식과 이 지혜는요, 오히려 자기를 망치고 다른 사람을 망치는 지식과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일종의 지식 기계가 될 수 있죠. 그 지식은 기계적인 지식, 기계적인 지혜는 의미가 없는 것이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부모 세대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모습, 그리고 그 안에서 자녀들을 훈계하고 교훈하고 가르칠 때 우리 자녀들은 믿음의 길을 바로 걸어갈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솔로몬은 우리가 지혜로워야 하는 이유를 그러면서 이제 그 지혜와 훈계를 하는 것이죠. 첫 번째 지혜와 훈계가 오늘 본문 10절에서 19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왜 지혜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지혜를 얻어야 하고 그 지혜를 소유해야 되냐면 지혜로운 자가 되지 않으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가 아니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지혜로운 자의 반대말은 뭘까요? 오늘 본문에도 몇 번 등장하는데 미련한 자나 어리석은 자라고 표현하죠. 미련한 자와 어리석은 자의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것일까요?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그러니까 지금 솔로몬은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그러기 위해서 훈계를 들으라. 아버지의 훈계를 들으라. 아버지의 지혜를 들으라는 거죠. 미련한 자, 악한 자의 특징은 뭐냐면, 미련한 자, 어리석은 자의 특징은 뭐냐면 이 악한 자들의 유혹에 쉽게 넘어간다는 거죠. 쉽게 미혹을 받는 것이죠. 미련하거나 어리석은 것 자체가 악하지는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지혜가 없으면 내가 악한 자의 유혹에 넘어가고 악한 자의 게임에 넘어가서 다른 사람을 어렵게 만들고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고 다른 사람의 내 유익과 내 만족과 내 이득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어려운 지경에 빠뜨릴 수 있다는 것. 그럼 이것이, 그런데 그것이 내가 의도하고 계획한 것이 아니라 악한 자의 유혹에 넘어가서 나도 그 일에 공범이 되고 또 그 일에 나도 함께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죄를 짓는 일에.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셨죠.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요. 예를 들어서 착한 사람 컴플렉스가 있을 수 있어요. 착하다는 건 뭘까요? 온유하다는 건 뭘까요? 그냥 이래도 흥, 저래도 흥 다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분별할 수 있어야 되죠. 우리가 순결해야 합니다. 순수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너무 순결하고 순수한 것이 오히려 악한 사람들에게 이용당하는 순수함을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혜가 있어야 되죠. 우리가 순결하고 순수해야 되지만 뱀 같은 지혜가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지혜로워야 한다는 거예요. 안 그러면 우리의 그 순수함이 악한 자들에게 이용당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아픔과 고통을 주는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위에 보면 이런 악한 사람들 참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악한 사람들은요, 얼마나 지혜가 있는지, 그 지혜가 좋은 의미의 지혜는 아닙니다. 얼마나 세상적으로 사람들을 속이고 사람들을 자기 마음대로 이용하는 그런 지식이 있는지 똑똑합니다. 그런데 그 중간에 있는 사람들은 그것도 모르고 유혹에 넘어가서 그 사람이 조종하는 대로 다 이끌려가요. 참 우리가 어떤 사람을 친구로 사귀느냐 참 중요하죠. 친구 잘못 만나면 인생 망치는 거죠. 우리 자녀들이 좋은 친구를 만나야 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바로 우리 자녀들의 인생이 걸려 있는 것이죠. 그러려면 우리 자녀들이 어떤 친구가 좋은 친구인지 어떤 친구가 나쁜 친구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되고요. 우리 부모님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악한 자들은요, 이 말에 힘이 있어요. 말로 사람을 이간시킵니다. 말로 사람을 해코지합니다. 그런데 이 말에 설득을 당해요. 그러니까 이것도 굉장히 무서운 것이죠. 그런데 그냥 우리가 지혜가 없으면 그 악한 자의 의도에 우리가 그냥 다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도 그 사람과 같이 누군가에게 아픔과 고통을 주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길에 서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때 이것이 옳은지 그른지, 이것이 지혜로운 행동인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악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겉으로 아무리 달콤해 보여도 겉만 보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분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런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바라기는 자신의 유익과 이득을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고 해를 끼치는 미련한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지식의 근본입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식하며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분별력을 가지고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 중에 많은 일들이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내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그러한 지혜를 얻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에 새깁니다. 하나님, 이 세상 살아갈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참으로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 지혜와 이 지식은, 이 명철은, 이 훈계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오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갈 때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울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미련한 삶을 살아갔던 것을 우리는 봅니다. 하나님, 사람을 두려워하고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의 조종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분별되이 지혜롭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내일 금요일 새벽 만나에 다시 잠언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